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십칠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트럼프 트레이드, 이 단어가 이제 우리들에게 가장 많이 인식돼야 될 단어인 것 같아요. 트럼프, 트럼프 트레이드, 트럼프 트레이드가 오늘도 시장에서 크게 상승하는 하루였다. 인프라, 금융, 석유, 방산, 전통산업. 그 금리가 하락하고 달러가 강세이고 금값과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그러한 시장의 변화. 이 변화에 우리가 적응을 하지 않으면 상당히 돈 벌기 힘든 하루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트레이드. 트럼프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수혜주와 피해주를 가리는 거, 이게 이제 가장 크죠. 그리고 트럼프 수혜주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트럼프가 당선될 때 팔고 나오는 그러한 전략. 지금 뭐 칠, 팔, 구, 십사 개월 정도 투자인데 이 정도 투자하면 충분히 삼, 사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머릿속에 트럼프 트레이드, 트럼프 트레이드가 어떤 종목이 수혜주이고 피해주인지는 우리가 구별해야 된다. 오늘 시장에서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캐터필라가 상승을 했죠. 반대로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에이아이와 에이치비엠은 확실히 피해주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임, 뭐 이제 재생에너지, 이차전지 뭐 이런 종목들은 확실히 피해주로 나서는데 금융, 그 다음에 인프라, 석유, 방산 이런 종목은 확실히 트럼프 트레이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결론했었는데 이것저것 머리 아프면 애플과 테슬라를 사라. 애플과 테슬라와 우리나라의 금융주, 케이비금융주, 하나금융주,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 에이치디가 붙은 현대건설기계, 뭐 현대인프라코어, 현대 뭐 절, 일렉트릭 뭐 이런 종목들, 다음에 현대 조선해양 뭐 이런 종목들, 에이치디가 붙은 종목들이 가장 지금 트럼프하고 잘 맞아 떨어지는 궁합이다. 에이치디를 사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간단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오늘 방금 끝난 미국 증시를 보면 다우는 일 점 팔칠 상승, 네, 다우가 많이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육사, 육사, 다, 나스닥이 피해를 보고 있는 모습은 확실히 나타나죠. 다우와 나스닥의 밸런스 게임이 시작됐다. 다우는 전통의 이제 미국의 대형 우량주가 속하고 금융주들이 좀 많이 속해 있는데 나스닥 같은 어떤 그 성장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변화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오늘 시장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국 유월 소매 판매 전월비 보합 예상을 상회했다. 씨엠이 페드워치 구월 금리 인하 확률 백 퍼센트다. 네. 트럼프 트레이드 강화, 월가 트럼프 이 기 인플레이션에 부정적이다. 아, 이런 또 요인도 있는데 트럼프 트레이드 일단 방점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에는 부정적이다. 바이든 임대료 오 퍼센트 상한제를 도입했다. 주거비 안정에 승부수를 건데 제가 봐서는 이미 승부는 끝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유월 소매 판매에 굉장히 집중을 했는데 전월비 보합을 보고 나타내면서 소매도 나쁘진 않다 예상을 상회했는데 나름대로 그 골디락스의 모습이 정확히 옵니다. 거기에 또 새로운 투자 포인트로 시장을 살짝 얼굴을 바꾸면서 스위칭 변화가 오면서 트럼프 트레이드가 시장을 점유하고 있다. 앞에서도 우리는 에이치디가 붙은 것들이 가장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그러한 업종과 산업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이엠에프 올해 미국과 일본 경제 성장 전망 하향했다. 고금리 장기화 우려로다. 테슬라가 에이아이와 로봇 직종의 팔백 명을 신규 채용했다. 머스크 비전을 반영하죠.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다. 테슬라와 A, 테슬라가 에이아이와 로봇 직종 팔백 명을 신규 채용했다. 우리나라 로봇과 에이아이 관련된들. 근데 이제 에이치비엠 그런 하드웨어를 만든 것들은 이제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소프트웨어. 이걸 가지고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쪽으로 테슬라의 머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게임에서 정말 이것저것 뭔가를 살 것이 없어 고민한 사람은 무조건 테슬라를 사야 됩니다. 테슬라는 에이치비엠 팔아서 테슬라로 가서 테슬라의 삼백 달러에 베팅을 하다 지금 이백육십 달러 뭐 이 정도인데 삼백 달러, 제가 봐서 사백 달러까지도 충분히 테슬라는 우리 트럼프 시대의 가장 수혜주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영국 규제 당국이 구글과 애플의 간편 결제 시스템을 손을 보기 시작했다. 대만이 에이아이 호황에도 상반기 외국인 투자가 오십 퍼센트나 감소를 했죠. 육 년 만에 최저이다. 얘들은 뭐 그렇다고 뭐 뭔가를 투자하기가 반도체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다양하지가 않죠. 네, 중국에 대한 위협, 전쟁 위험도 있기 때문에 대만은 생각보다도 그렇게 경제가 좋은 것 같지는 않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의 주요 경제지표 봅시다. 달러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백삼 점 구일구, 살짝 살짝 또 달러가 약세로 갔다 강세로 턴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마이너스 일 점 이오, 네, 유가는 하락을 하죠. 주식하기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금리 한번 봅시다. 이 년짜리는 사 점 사이육, 이 점 칠 비피 하락했는데 십 년짜리가 많이 빠졌습니다. 육 점 구 비피가 빠져서 사 점 일육공, 제가 삼 점 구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어제 이제 제가 어, yield curve steepening 이야기죠. 단기는 빠지고 장기는 올라가는 모습이 이제 트럼프 시대에 나타날 것이다. 이것이 이제 나타나서 오늘 살짝 멈춰 있는데 오늘은 의외로 장기 금리가 많이 빠졌습니다. 이건 트럼프 영향보다는 미국이 금리 인하가 확실시되고 있다. 지금 뭐 바이든 쪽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이거밖에 없는 거죠. 거기에 뭐 조금 조그마한 스몰 볼 전략을 쓰는데 이건 이미 이제 총알 한 방이 모든 것을 결정했기 때문에 따라가기는 역부족이다. 트럼프 트레이드의 목표를 두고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라고 여러 번 강조를 드립니다.
오늘 시장에 눈에 확 띄는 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실적이 너무 좋았죠. 골만삭스, 비오에이 이런 금융주들도 실적이 좋았고, 그 다음에 캐터필라, 우리나라 이제 현대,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 에이치디 현대 무슨 코어 뭐 이런 것들이 뭐 건설기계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제가 어제 강력하게 추천을 했죠. 미국에서도 캐터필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한번 봅시다. 애플은 영 점 영팔, 이백삼십사 달러. 애플은 반드시 밸런스를 맞출 것이다. 우리 에이아이 이 레이싱에 애플이 많이 소외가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이 올라올 것이다. 그래서 애플과 테슬라에 대해서 강력히 매수 추천을 하고 있죠. 네, 에이알엠도 올라왔습니다. 영 점 육일 퍼센트 백칠십팔 달러. 우리 에이알엠은 이백 달러 정도에 우리가 다 이제 한번 수익을 실현하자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백 달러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엔비디아는 일 점 구칠 백이십오 달러. 확실히 매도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에이엠디도 이 점 일오 하락. 네. 다음에 테슬라는 일 점 오오 상승 이백오십육 달러. 네, 삼백 달러까지 한번 기다려 봅시다. 제가 국내 주식은 잘 못 맞추는데 해외 주식은 좀 맞추죠. <laughs> 아, 정말 이게 할 소리는 아닌데. 네, 일라이 릴리는 마이너스 일 점 공육, 구백사십 달러. 네. 다음에 마이크론 마이너스 이 점 팔구, 네, 티에스엠씨 영 점, 플러스 영 점 이칠. 비트코인도 많이 올라오네요. 플러스 이 점 오이, 육만 사천구백칠십팔 달러. 비트코인은 여기서 이제 오만 칠천 달러가 바닥을 잡은 거죠. 네, 모든 악재가 나오고 트럼프 호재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트럼프 트레이드에서 전통 산업에 대해서 강세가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제 그걸 비껴서 단기적으로 이제 실적 시즌이 왔으니까 미국 주식 실적을 기반으로 한 로테이션 가능성이 있다. 실적을 기반으로 한 섹터 로테이션 가능성이 있다. 미국 기업 이익과 경기의 엇박자가 최근 두드러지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기업 이익은 올라가는데 지디피는 하락하는 그런 엇박자를 이야기하죠. 최근 미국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기준 지디피는 와이와이로 하락을 했죠. 반면 에스앤피 오백 이피에스는 반등하는 그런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지디피와 이피에스가 분기별 변화값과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조사해본 결과를 살펴보면 재밌는 현상이 나타난다. 현재와 같이 이피에스는 증가하고 지디피가 하락하는 시기에 에스앤피 오백이 상승할 확률은 팔십일 점 삼 퍼센트였다는 거죠. 이피에스는 증가하고 지디피는 하락하는 그런 시기에 에스앤피 오백이 상승할 확률이 팔십일 점 삼 퍼센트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해당 시나리오 하에서 분기 평균 수익률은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아주 강세장이었다. 이피에스의 방점이 찍혔다는 거죠. 지디피가 하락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경기가 침체하는데 이 안에서 성장주들을 비롯한 어떤 그러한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에서 장사를 잘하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모습들이 서로 엇갈리는 모습이 나타날 때 평균 상승률이 할 확률이 팔십일 점 사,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분기 평균 사 점 이 퍼센트가 상승했다는 재밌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다만 현재 상황에서 미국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가 하락으로 전환되어 지디피 및 이피에스가, 이피에스가 동시 하락하는 시나리오가 나타난다면 분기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가 나오게 되어 있다. 따라서 미국 기업의 이익 변동 여부에 민감하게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먼저 해드립니다. 재밌는, 재밌는 이야기죠. 재밌는 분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는 상승하고 그 다음 지디피가 하락했을 때 상승할 확률은 팔십일 점 삼, 평균 그 분기에 사 점 이 퍼센트가 상승하더라. 지금이 그 시기, 그 분기 속에 있다는 거죠. 이피에스는, 이피에스는 상승하고 지디피는 하락하는데 주가는 오르는 상황. 이걸 그냥 누려야 되는 거죠. 올 여름까지. 이제 어제부터, 이제 지난 주말부터 트럼프 이 점 공, 트럼프 두 번째 시대를 이 점 공이라 부르는데 이게 규제 완화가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득실이 있는 산업은 뭔가, 여기에 피해주와 수혜주는 뭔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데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하는 의미에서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미국은 공약이 굉장히 중요하죠. 공약 속에 그 사람의 사고와 그 정당이 그리고 그 정치가가 향후에 어떤 전략을 펼 것인지가 다 녹아있는데 트럼프는 이, 예, 어젠다 사십칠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사십칠 개의 어젠다를 통해서 주요 공약을 만들었는데 그 살펴보면 주요 뼈대를 살펴보면 첫째, 법인세율은 현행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인하를 하겠다. 법인세를 인하하면은 세수가 줄죠. 세수가 줄면은 채권을 많이 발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금리 인하와 인플레이션에 취약한 구조이지만 기업의 이익은 올라갈 것이다. 그럼 주가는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죠. 다시, 다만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로 올라올 것인지, 돈이 얼마나 풀릴 것인지, 그 다음에 기업 이익이 얼마나 올라갈 것인지 중요한데 일단 기업 이익의 상승, 주가의 상승에 방점을 맞추자. 두 번째, 개인소득세 최고세율을 현행 삼십칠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하고 연장을 하겠다. 세 번째, 굉장히 중요한 아이알에이를 폐지하고 이피에이 예산을 삭감하고 그린 뉴딜 등 전기차 의무화 및 자동차 연비 규제를 폐지하겠다. 파리 기후협약을 탈퇴하겠다. 탄소 배출량 감축 정책을 폐지하겠다는 거죠. 네, 이것으로 우리 재생에너지는 유탄을 맞을 것 같아요. 전기차도 유탄을 맞을 것 같아요. 또 사공일 케이 투자자의 이에스지 준수 요건 폐지 등 핵심 대선 공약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사공일 케이가 이에스지 준수 요건이다. 이게 뭔지를 보면 사공일 케이라는 것은 미국의 연금 보험 제도에 관한 디비형, 디씨형, 이제 디씨형 형태를 겨냥, 디폴트 옵션 같은 것들을 미국의 연금의 기본 구조를 규정한 그러한 규정인데, 여기에 사공일 케이, 지금 연금을 운영하는 퇴직연금이라든지 이런 연금을 운영하는 펀드 운영자는 반드시 이에스지 관련된 준수를 해야만 운영을 할 수 있다. 이런 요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따라서 관련 기조하에서 대규모 재정적자와 친환경 산업 value chain 전반의 와해적 상황 변화가 불가피해 보인다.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전술한 바와 같이 차기 정책 기조를 따를 경우 트럼프 이 점 공 역시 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올라가느냐, 다 밖에 여러분들이 아시지만은 화석에너지 관련 이엠피, Exploration and Production, 탐사 개발 생산 관련 기업, 이피씨, Engineering, Procurement, Construction 관련 인프라 설계 조달 시공 관련주, 교통 운송 등 전통 인프라 투자 관련주, 방위산업, 원자력 발전, 금융 및 가상화폐 관련 비즈 등이 이 트럼프 이 점 공 정책 수혜주에 해당을 한다. 네, 트럼프 테마죠. 네. 반면 바이든 집권 핵심 테마주로 생각된 친환경 value chain 전반과 이에스지 관련 투자 대안은 상당 기간 주가 역풍의 부침에 시달릴 것이다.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트럼프 일기 때를 보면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분석 자료들가 나오면은 한국 수출 자본재는 어떻게 되느냐, 한국 수출 관련 자본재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역, 역축인데 올랐다는 거죠. 한국 수출 가는 자본재는 여기가, 아, 수출 관련 자본재는 빠졌다. 여기는 빠지, 여기니까 역축이니까 빠졌고, 반대로 한국 수출 소비재는 상대적으로 오르는 모습이 나타났다. 수출 관련 자본재는 빠지고 한국 수출 소비재들은 올랐다. 수출 소비재는 선전을 했다. 수출 관련 자본재는 뭐 석유, 화학, 철강, 뭐 반도체 이런 것들을 말한 거고, 한국 수출 소비재라는 것은 수출을 해서 직접 소비재로 출전하는, 지금 같으면 코스메틱, 전력기기 뭐 이런 것들은 오를 수 있다. 이렇게도 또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 무역, 트럼프 정부 일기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중국 매크로 민감한 수출 자본재는 상대적으로 부진했다. 그렇죠? 한국 수출 소비재는 선전을 했다. 따라서 화장품, 음식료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 전력기기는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 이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고, 반대로 중국 수출한 철강, 화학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여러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결론으로 갑니다. 오늘은 미국 캐터필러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다우지수 구성 종목들이 상승하는 의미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장이 변하고 있다. 성장주에서 에이아이, 에이치비엠주에서 전통 미국의 산업주로 바뀌고 있다. 인프라, 건강의료보험주 등 상승 모두 트럼프 수혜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일에도 한국 시장에서는 에이치디가 붙은 것들이 다 올라와서 현대건설기계, 현대인프라코어, 현대전력기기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오늘도 이어질 것으로 이어지면서 계속 존버를 추천한다. 여기에 저금리 기조가 강하게 들어서고 강달러가 전망돼 어떤 종목이 수혜주고 피해주인지를 빨리 구별을 해야죠. 일단 피해주는 에이아이와 에이치비엠 관련주다. 신재생에너지는 피해줍니다. 반면 건설 인프라, 전력기기, 전통 석유산업 및 러셀 이천에 속한 산업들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것저것 사기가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프면 일단 미국의 애플과 테슬라를 사라. 특히 테슬라를 사라. 우리나라에도 케이비 하나금융, 에이치디가 붙은 것들, 네, 이런 것들을 주로 사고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이러한 전통적인 방산주들은 나빠 보이지가 않는다. 트럼프 승리가 확실하고 본다면 지금 사서 트럼프 당선인 십일월 사일인가요? 선거하는데 그때 팔면 되지 않을까. 사 개월 동안 잘 쿠킹하면 충분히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빨리빨리 포트를 좀 변화시켜서 강하게 밀어붙이는 전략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장이 정신없이 돌아가고 있는데 빠른 변화에 여러분들이 빨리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저희 카페로 들어오십시오. 이 카페 주소 복사해서 치고 들어오십시오. 가지고 있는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도 이 카페 주소를 복사를 치고 들어오십시오. 매일매일 관심 종목을 올려놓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유료 카페니까 충분히 천천히 생각하시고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살짝 미국이 이제 성장주들이 빠지고 전통주가 올라갔는데 우리나라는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주로 우리가 지금 반도체, 소부장 이런 데 지금 음식료 이런 데서 지금 빠 물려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현금이신 분들은 좀 참고 견디셔야 됩니다. 방법은 없습니다. 순환매로 돌아올 때까지 깔아놓고 기다린 전략, 에이치디가 붙은 것들은 뭔가는 하나는 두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은 확실합니다. 가장 트럼프와 잘 맞는 그룹이 에이치디 그룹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에이와 엔비디아와 잘 맞는 것은 SK하이닉스 그룹이었다면 이제 트럼프와 잘 맞는 기업은 에이치디 그룹이다라고 꼭 기억을 하시고 빨리빨리 포트폴리오를 변화시키시길 바랍니다. 네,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오늘 지나면 또 주말에 시작되니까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이번 주만 끝나면 이제 장마는 끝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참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